자, 지금 여러분께서 지금 오늘 오래간만에 그러니까 바이클, 그러니까는 이 클럽 분들이 한 지금 이십 명 이상이 지금 모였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각 그냥 바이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따 오시랍니다.
네. 아.
아, 내 텐더도 갖고 와야 되는데 가만 있어. 뭐라도 하나 깔아야 되는데.
야.
아니, 옆으로 그래, 그렇게 해서
야.
자, 머플러에 뒤지 않게 조심하세요. 뜨겁습니다.
그냥 잡아. 손을 하나 잡아. 여기 여기. 양쪽. 어? 무슨 말이냐면 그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
자.
이 상태에서 그렇게
야, 너 쫄바지 입었는데 뭔데?
아니, 반대쪽, 반대쪽. 누나야, 반대쪽.
어, 멋있다. 부럽네요. 오, 예, 어, 여기 오셨네.
네.
아, 그래요?
하나, 하나, 둘, 하나. 언니, 언니 보인다. 하나.
진짜 이렇게 많은 오토바이를 갖다가 바이크라고 그러죠. 걔는 욕먹죠, 오토바이라고 그러면요. 어, 제가 칠십 년도에 제가 오토바이를 탔으니까는. 야. 음, 멋있다. 가. 오늘 여기 이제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 이제 시니어 모델님들 이렇게 이제 뒤에다가 한 분씩 모시고 이렇게 패션쇼에 입장하는 것 같아요. 아직 저는 지금 상황을 잘 모르거든요. 그냥 와서 너무나도, 어, 부러운, 부러운, 부러운 이 바이크들을 갖다 보니까는
자랑 좀 할게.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아, 이거 바이크.
어, 어.
아니 또 안 온다고 쟤는 어디서 이거.
아, 멋있죠? 아, 이렇게 이제 많은 바이크를 갖다 보긴 저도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처음. 자, 여러분, 이 값비싼 여기 지금 모인 차가 이게 시가 따지면 얼마가 될지 여러분들 한번 상상조차 한번 해보세요. 일억이 넘는 오토바이들이 수템 아닙니까요? 자, 한지일티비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재밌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예.
오늘, 오늘 내가 왜냐면 사실 큰 행사 이거 해놓고 걱정을 무지하게 했어.
왜? 아,
봐, 우리 할리 이순종 안 온다고 그지?
어, 어,
봉성이 입원했다고 그지? 그 다음에 비 온다고 못 온다고 그지?
아.
서울에 비 많이 오고 있어요.
야, 이순종이가 누구지? 내가 아는 애지.
저기 저 회장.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지금 막 나머지 전화했지.
저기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이 얼굴은 저기 권오길 칼국수라고 들어보셨죠?
그게 지금 여섯 살 되니까 쫙 두루마 하나 모시게 될 거야, 오늘 연출이.
몇 또 오니 또 지금 순종이 그 사람?
아주 권오길
아, 그래서 두 명을.
두 개 때, 두 명이야?
칼국수.
응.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지금 지방에서 이제 콜 들어오고 하니까 요게 성공적으로 돼야 돼.
어, 아주 칼국수계의 대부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 니나 잘해, 얼른.
대부.
내가 우리 잔디밭에서 작은 음악회 같은 거 신경을 안 써.
아, 너 형님한테 인사했니?
아유, 못했습니다.
예, 예, 예.
아, 명절.